국민의힘 이준석 대표는 삼십일 일 지도체제를 둘러싼 당 내홍이 깊어지는 데 대해 당권 탐욕에 제정신 못 차린다. 양의 머리를 걸고 개고기를 팔지 말라 했더니 이제 개의 머리를 걸고 개고기를 팔기 시작하려는 것 같다 말했습니다. 이 대표는 이날 페이스북에 저자들의 우선순위는 물가 안정도 아니고 제도개혁도 아니고 정치혁신도 아니다 적으며 그저 각각의 이유로 당권의 탐욕에 제정신 못 차리는 나즈굴과 골룸 아닌가, 국민들이 다 보는데 마페시스다 계속 외치고 다녀라 밝혔습니다. 나즈굴과 골룸은 영화 반지의 제왕 속 탐욕적인 모습으로 묘사되는 캐릭터로 여권의 지지율 급락 등 총체적 위기 상황에도 당권 다툼 양상을 보이는 당 일부 인사들을 반지의 제왕 속 캐릭터에 빗대 비판한 것으로 보입니다. 이 대표는 앞서 여의도를 그 섬이라고 지칭, 양두구육이라는 표현을 써가며 비판하며 자신을 내부 총질 당대표라고 표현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불편한 심기를 내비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이 대표는 당원권 육 개월 정지 징계 이후 장외정치를 이어가고 있으며 배현진 조수진 최고위원의 연쇄 사퇴와 비상대책위원회 체제 전환 요구 등 당 지도체제를 놓고 혼란상이 가중되는 가운데 연일 기성 정치권에 대한 비판 강도를 높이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에프엔엘 뉴스 이정민입니다.